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 특별히 사랑해 주셔서 오늘 6월 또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은 오늘 설교만 이렇게 해서 여러분에게 올려드립니다. 말씀 속에 큰 은혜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두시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끄집어내어 정말 활기찬 인생으로 또 정말 살아있는 진정한 생명체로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믿음에 반응하는 삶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1절 그리고 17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여 마치시고 이에 그들을 여러 동네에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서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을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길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제가 오늘 본문을 좀 빨리 읽었지만 여러분 이 본문을 두세 번 꼭 묵상하시고 또 보시고 그리고 또 설교를 들으시면 참으로 좋으리라 생각을 드립니다.
이를 시작하는 저의 말씀 속에 좋은 습관을 가지는, 그래서 위대함을 체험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습관 가운데 바로 하나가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매일 조용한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과 독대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들을 가질 때에 인간이 인간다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의 무한한 축복의 약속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흔히 대나무를 떠올리면 길고 곧게 뻗어진 그런 울창한 숲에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여러분, 4년을 키웠는데 <laughs> 대나무가 이렇게 30cm도 자라지 않는 그런 대나무, 4년을 키웠답니다. 여러분, 4년을 키웠는데 겨우 30cm만 자란 거예요. 이게 어느 중국에 가면 극동지방에서만 있는 희귀종이에요. 모소라고 하는 대나무인데요. 씨앗에서 싹이 트고 수년간 농부가 매일 정성을 들여도 4년에 요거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아무 쓰잘데없고 필요 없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 대나무가 5년째 되는 날부터 하루에 30cm씩 자라기 시작하고요. 그렇게 6주만 자라게 되어지면 15m 이상 자라게 되어지는 거죠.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주변에 대나무로 꽉 채우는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6주 만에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할 수 있었느냐? 여러분, 6주 만에 폭풍 성장이 뭐 그게 아니라 4년 동안 뿌리를 내리는 데 있어서 수십 메타가 뿌리를 내리신다. 그래서 6주 만에 폭풍 성장이 있기 전에 4년 동안 뿌리를 내리고 뿌리를 내리고 또 뿌리를 내려서 건강해져 있어서 그 뿌리의 힘을 가지고 이 1년 만에 6주 만에 이렇게 15m 이상으로 자라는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당장 우리의 눈앞에 결과를 바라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진정한 우리의 내면의 세계를 뿌리를 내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요즘 세상이 결과만 가지고 살아가게 되어지니까 우리의 내면의 세계를 돌아보지 않아요. 우리가 정직과 신실함과 오늘 하나님 앞에서 정말 사람 앞에서 정직이 참 중요한데 이런 윤리와 도덕 이런 부분들은 너무나 많이 흐트러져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큐티의 습관이 꼭 저는 이와 같다 생각해요. 매일 20, 40분이라고 하는 이런 시간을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들이지만 이것이 3년이 되고 4년이 되어지고 습관이 되어지면 우리의 인생에 어떠한 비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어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왜냐고 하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들이 있고 또 내일이 되어지면 또 말씀을 대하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큐티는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매일 하나님을 아침 저녁으로 만남의 시간을 가진다고 하면 그 관계를 누가 깨뜨릴 수 있을고 누가 그 관계를 무너지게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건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습관을 가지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자신감이 넘치고 여러분의 인생에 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주신 축복이 가득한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는 마태복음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왜 성령 하나님께서 마태복음을 묵상하게 하시고 또 기록하게 하셨는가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마태의 심령 속에 그래 우리 유대인에게 내가 만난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꼭 전해주고 싶어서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마태복음의 기록에 보니까 오늘 세례 요한도 감옥에 있으면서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참 예수님이 하시는 모습들, 또 어떻게 보면 제자들이 정말 요한에게 이야기하면서 요한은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모습들이 조금 이상한데요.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그분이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그렇게 서로 물어보면서 왔다 갔다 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하시는 그 행동을 통해서 그가 정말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오늘 본문에 있는 제자들처럼 갈등할 때가 있습니다. 요한처럼, 그리고 요한의 제자처럼 갈등할 때가 있고 있습니다. 자, 그 갈등이 뭡니까? 예수님을 믿고 살면서도 왜 나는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을 못 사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습니다. 믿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에게 반응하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응답의 모습들이 너무나 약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살면서도 갈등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정답은요, 예수님을 대충 알아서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을 확실하게, 정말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옥중에 있는 요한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었습니다. 예수께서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확신이 부족한 것이죠. 그때 예수님 대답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 들은 것을 이야기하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일에 대하여 정말 집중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이나 요한이 생각했던 메시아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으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행동 속에서 메시아의 모습을 발견할 수 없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의 답변 속에서 내가 메시아지 않느냐, 내가 이런 행동을 보면 내가 진정한 메시아지 않느냐라고 오늘 정확하게 말씀하신 것을 보거든요. 무엇이 different, 무엇이 보는 관점이 달랐을까라고 하는 거죠.
오늘 무엇이 달랐을까요? 오늘 유대인이 생각하고 있었던 메시아, 오늘 요한이 생각하고 있었던 메시아, 오늘 요한의 제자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였고 또 진정한 메시아는 어떤 삶을 살았어야만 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유대인이나 제자들이나 세례 요한이 생각했던 메시아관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마태복음 3장 11절 말씀에 보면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푸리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오늘 세례 요한이 생각했던 메시아의 삶은 오늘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어서 사람들을 막 일으키는 그런 일을 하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하나는 시편 2장 8절, 9절, 12절 말씀에 보면 악한 이방 세력들을 완전히 멸망시켜 줄 것을, 그래서 유대인들 이스라엘이 해방되어지는 그런 왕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거기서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이 이방 세력은 바로 로마의 세력을 말합니다. 로마들이 얼마나 이스라엘을 핍박했습니까? 모함하기도 하고 또 막 모함해서 유대인들이 불을 질렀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특히 네로의 핍박은 얼마나 얼마나 심했습니까? 이래서 메시아가 와서 이 모든 것을 정리하고 오늘 능력의 메시아가 와서 유대인의 왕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오늘 정치적 왕이 되어지고 새 나라를 만들게 되어질 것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메시아가 오면 이방 세력을 완전히 멸망시켜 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알곡과 죽정이를 구분해서 심판을 집행하시는 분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3장 12절 말씀에 보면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사 알곡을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리라. 알곡, 즉 자기 백성들과 죽정이 이방 백성을 구분해가지고 심판을 집행하신 분으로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 그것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은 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제자들이 세 번이나 자리 다툼을 했어요. 왜? 정치적으로 왕을 서게 되어지면 오늘 그렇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제자들은요, 세 번이나 자리 다툼을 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9장 46절, 마가복음 9장 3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버나움에 있을 때 말입니다. 오늘 누가 크냐 하고 제자들이 싸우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가장 작은 자가 큰 자라, 가장 작은 자가 큰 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마가복음 10장 37절, 마태복음 20장 21절에 보면 요한과 야곱의 어머니까지 가세해가지고 예수님의 왼편에, 예수님의 오른편에 앉게 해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다른 제자들에게 비난을 받는 그런 모습을 또 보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유월절 최후의 만찬 중에도 누가 크냐라고 하는 시비가 걸렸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제자들의 발을 하나씩 하나씩 다 씻겨주면서 이렇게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생각한 것과 예수님의 삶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는 정치적인 왕이었지만 오늘 예수님은 그런 모습으로 메시아적 삶을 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메시아적 삶은 어떤 삶이었고 메시아적 사역은 어떤 사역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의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한 것처럼 본 것 말이야, 네가 들은 것도 말이야, 이걸 요한에게 그대로 말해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이 뭡니까? 맹인을 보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의 기록대로 그런 것이죠. 오늘 못 걷는 사람이 걸었어요. 이사야 말씀 속에 그런 것이 있어요. 못 걷는 사람이 걷게 되어지는 그분이 메시아라는 거예요. 나병 환자가 깨끗이 씻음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기록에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못 듣는 자가 들으며 듣지 못하는 귀머거리가 듣게 되어지는 역사가 이사야서에 있습니다. 또 죽은 자가 살아나며, 어떻게 죽은 자를 살아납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근데 예수님은 그 일을 하시고 그분이 메시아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한나라의 정치적인 정권 해방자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대로 성경에 기록되어 메시아가 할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보지 못하는 세상이 하나님을 떠나서 보지 못하는 세상을 보게 하는 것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떠나서 듣지 못하는 세상이 듣게끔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오늘 절름발이가 되어진 이 세상을 하나님은 온전한 발이 되게 하기 위해서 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세상이 나병 환자처럼 사는 그런 세상이 되어져 버렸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깨끗이 씻음받게 하기를 원해서 살아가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된 죽음의 상태인 그러한 세상을 오늘 살리시는 것입니다. 일에 집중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기록된 메시아가 오셔서 해야 될 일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잃어버린 세상, 죽어버린 세상, 정말 듣지 못하는 세상, 정말 걷지 못하는 그 세상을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시고 살리시는 것이죠. 여러분, 마태복음은 구약과 신약을 이어지는 유대인의 구원을 위한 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든 세상에 오신 구주로 예수님은 오셨어요. 마태복음에 다른 복음이 없는 기록이 마태복음 있어요. 그것은 동방박사 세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동방박사 세 사람은 누구를 말하길까요? 바로 그 당시에 가장 큰 나라, 가장 넓은 땅을 차지했던 나라, 바로 페르시아에 있는 오늘 동방의 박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와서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축복하고 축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페르시아에서, 이방 나라에서 와서 예수님께 절을 하고 예수님께 경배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유대인의 왕뿐만 아니라 온 인류의 왕으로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마태복음은 기록하고 있고 세리마태는 그것을 알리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은 말씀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자세히 보고 듣고 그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사야 34장 16절의 기록을 보면 아마 여러분이 와우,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었구나, 정말 이런 말씀은 처음 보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것이 어떤 말씀이냐고 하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보라. 와우, 오늘 여호와의 책을 어떻게 자세하게 읽으라는 거예요. 자세하게 묵상하면서 보라는 거예요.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여러분 대충 보아서는 안 됩니다. 자세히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세히 묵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고 하면 이것들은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짝이 없는 것이 없어요. 구약과 신약의 말씀이 다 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입이 이를 명하였고 하나님의 신 성령 하나님께서 이걸 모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세히 읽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빠진 것이 없고 모두가 짝이 있습니다. 왜냐하고 하면 하나님의 입이 명했고 성령 하나님이 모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예언을 수많이 기록한 이사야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는 정말 말씀을 가까이 그리고 자세히 보고 큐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예수님의 진정한 메시아, 구원의 주, 내 삶의 주인이요 왕 중의 왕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진정 내 삶의 주인이요 왕 중의 왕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나는 어떻게 내 삶을 반응하고 살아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절대로 예수님에 대해서 무관심한 삶을 살면 안 됩니다. 오늘 17절 말씀에 보니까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여기서 피리를 분다라고 하는 것은 결혼식 잔치에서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슬피 운다라고 하는 것은 장례식에서 슬피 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꼭 찾아가서 반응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첫 번째는 결혼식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장례식이에요. 최소한 이 두 곳에 가서는 뭔가 반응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유대인들은 반응이 없다라고 합니다. 정말 가슴을 치고 통곡을 할 노릇이 아닙니까? 내가 피리를 불어도 반응하지 않고 내가 슬피 울어도 반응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 앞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믿는다고 하면 나발을 불러야 됩니다. 나팔을 불러야 됩니다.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무엇을 하든지 간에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드리고 반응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울처럼 살아가야 됩니다. 바울은 그 당시에 땅끝이 스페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스페인까지 내가 끝까지는 내가 복음을 들고 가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놀라운 복음을 증거하리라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드리고 받아들인다고 하면 정말 땅끝 오늘 24시간 안에 누구를 향해서든지 큐티를 알리고 주님의 사랑을 알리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제자들처럼 살아가야 됩니다. 제자들은 부활의 믿음으로 죽음을 넘는 삶을 살았어요. 여러분, 수없이 말씀드렸지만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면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문을 열고 나가는 세계와 똑같습니다. 그 문을 물고 들어오는 세계와 똑같습니다. 죽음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산소와 그리고 미국의 산소가 정말 장소가 다른 것이 저는 참, 참 도전이 되어졌습니다. 한국의 모든 산소들은 전부 산에 있어요. 그러나 미국의 모든 산은 전부 다 가까운 동네에 있어요. 오늘 죽음과 삶은 결코 멀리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증명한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죽음과 삶은 늘 가까이 있는 우리의 친구와 같은 것입니다. 그것이 미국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바로 알고 난 후에 부활신앙으로 죽음이라고 하는 세계를 뛰어넘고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저 주님 사랑하는 가슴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면서 죽음을 뛰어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성령의 사람들처럼 성령 공동체를 누리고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이런 공동체를 이루어야 됩니다. 나 혼자뿐만 아니라 이런 성령 공동체를 이루어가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사도행전 1장을 기억하십니까? 그리고 사도행전 2장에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그들의 삶의 모습이 완전히 변해버린 거예요.
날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교제하고 떡을 떼는, 그리고 기도하는 삶으로 완전히 변화졌어요. 그리고 오늘 사도를 통해서 기사와 표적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신의 재산과 소유를 팔아가지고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는 일이 일어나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고 큐티하면서 서로 나누는 삶이 늘어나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온 백성에게 감동을 주어서 주님께서 구원받는 백성을 더하게 하시는 그런 주성 선교 교회가 되어진 것이죠. 그런 주성교회가 되어진, 그런 주성 성경 공동체가 되어지는 거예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더해줄 수밖에 없는 이런 성경 공동체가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공동체를 우리는 만들어 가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해야 되고 또 우리 교회 성도님 그 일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토록 하고 싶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주님이 친히 성장시키는 성령의 열매로 가득 찬 주성 선교교회를 꼭 이루어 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것이 주님의 소망이고 또 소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어지는 행복한 교회, 그러한 성령 공동체를 이루어드리는 일에 우리가 정말 멋지게 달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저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애나하임에 있는 주성 선교교회를 섬기는 손태정 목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함께 신앙생활하기를 원하고 함께 큐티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고 하면 562-896-0691으로 전화 주셔서 신앙상담도 하시고 그리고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겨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